자, 이제 마지막 분열형 세 문제 들어갈 텐데 현재 그림과 같이 중심이 O고요. 반지름이 2다. 밑줄 쫙 그으세요. 그림과 같이 중심이 O고 반지름이 2다. 그 다음에 부채꼴이 있는데 OA의 중점을 C, OB의 중점을 D라고 하자. 여러분들이 문제 아마 쫙 다 읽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맨 마지막에서 색칠하여 얻은 그림을 R1이라고 하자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예. 그러면 현재 문제를 봤더니 이런 모양이야. 그러면 현재 limit n이 SN이, limit n이 뭐 한다 할 때 SN이 뭐냐라고 하는데 첫 번째 해당하는 그림에서는 바로 이 넓이를 구해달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쵸? 근데 두 번째 그림을 봤더니 여기에 또 두 개가 생겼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얘기는 맨 처음에는 A1, 두 번째는 2A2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아, 개수가 두 배씩 증가하는 과정이군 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했는데 요 길이가 2짜리라 했어요. 요 길이 2라고 했어요. 여기 중점이니까 요 길이 1이고요. 여기도 1이다. 요만큼 길이 1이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도 1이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부채꼴 똑같습니다. 부채꼴 위의 점이 그것만 있는 건 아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도 연결해줘. 원의 중심에서. 그러면 연결해 주면요. 여기는 1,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냐면 2가 나온다. 그럼 여기 얼마 나온다? 바로 루트 현재 3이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 각도가 얼마냐면 3분의 파이라는 걸 알았고 요 각도가 6분의 파이라는 걸 알았어. 이게 되겠죠. 그러면 똑같은 과정으로 살펴본다면 여기도 쭉 연결하게 되면 똑같은 과정 반복되니까 아, 그러면 여기가 6분의 파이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도 얼마 나온다? 6분의 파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첫 번째 해당하는 그림 1번 A1 구하기를 해달라라고 하는데 이거는요, 사실은 정사각형이라는 넓이에서 거기서 뭐 하면 돼요? 삼각형 넓이를 두 개 빼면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요 넓이하고 요 넓이 빼면 될 것 같은데? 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 거냐 했더니 상대방이 주는 옵션을 생각해 보면 여기가 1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길이 알죠? 각도 알죠? 그럼 뭐예요? 삼각비 이용해서 탄젠트 값 이용하면 여기 탄젠트 30도면 얼마야? 루트 3분의 1. 아, 그러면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루트 3분의 1이구나. 여기가 1이니까 요 길이가 루트 3분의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 사각형의 넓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냐면 1이었던 것. 이 넓이에서 요 길이가 얼마냐면 1이고 여기가 루트 3분의 1, 즉 3분의 루트 3. 요 넓이를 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하면 1-에 여기 2 곱하기 여기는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3분의 루트 3이다. 아하, 결국 1-3분의 루트 3, 즉 3분의 3- 루트 3이구나. 이렇게 초안값 구해주시면 끝나는 거죠. 그런데 운이 좋게도 이랬더니 공비가 어때? 라고 설명했어요. 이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개수의 공비, 개수의 비율이라고 하죠. 개수 비율과 도형의 비율이 필요해요. 특히 그거 중에서 넓이 비율이 필요해 라고 설명했더니 개수는 보다시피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이 값은 2배씩 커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도형의 공비 어떠냐 했는데 아하, 이게 두 번째 공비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끝자락을 잡아서. 그러면 아까는 이 부채꼴은 변의 길이가 2짜리인데 여기는 루트 3분의 1이다. 맞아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설명해 주는 것은 나는 여기가 2짜리, 지금의 너는 여기가 루트 3분의 1짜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길이값이 몇 대 몇? 2대 루트 3분의 1. 다시 말하면 1대 2 루트 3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되는 넓이는 어떠냐? 라고 질문한다면 넓이는 1대 제곱하니까 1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거의 제곱에 비례하는구나. 그렇다면 전체 값은 1-12분의 1. 처음 등장한 수는 3분의 3- 루트 3이다. 그럼 위아래 12를 곱하시면 12-1이니까 11. 12 곱하면은 약분하면 4가 되면서 바로 값이 이렇게 나온다 라고 풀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첫 번째 문제 풀었다. 예, 아이고 쉽다. 그래서 정답은 11분의 이게 되겠죠. 11분의. 어이구, 답지가 또 없네. 자, 한번 볼게요. 현재 이 과정에서 얼마 나왔죠? 아, 그쵸. 죄송. 12분의 1인데 여기가 12분의 1이야. 아, 맞아. 그러면 우리가 전체 공비는 얼마냐면 6분의 1이죠. 아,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자, 여기가 6이구나. 그러면 위, 아래 6을 곱하시면 얼마 돼요? 6 빼기 1이니까 여기는 5가 되겠죠. 예. 5분의 12-4 3. 예. 설명할 수 있어요. 5분의 4 찾아봅시다. 5분의 4. 그러면 여기도, 아, 여기도 6이니까 미안. 에이, 여기 2죠, 여기. 6 곱했으니까 여기는 2. 그래서 5분의 2에 가로 열고서 3-3이 정답 1번이다. 예. 산수 실수 미안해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혹시라도 선생님이 좀 빠르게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산수 실수가 좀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세요. 예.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밑줄 짝 그세요. 정삼각형에다가 밑줄 짝. 그러면 정삼각형의 의미가 뭐야? 라고 한다면요. 바로 각도를 준다는 뜻이에요. 거기 쓰세요. 각도를 알려준다.
이렇게 60도야 라고 설명해 주죠. 그런데 이 정삼각형의 외심을 O라고 하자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외심, 내심, 수심, 방심, 무게중심을 우리가 삼각형의 오심이라고 해요. 그런데 실제 수능에서는 어차피 정삼각 오심 자체를 따로 안 내고 정삼각형을 줄 거기 때문에 정삼각형의 오심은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정삼각형에서 외심 그러면 그냥 우리는 무게중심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중심이 A고 반지름이 A5인 원을 OA 또 이렇게 설명해서 OB, OC를 만들자. 그래서 그림을 R1이라고 하자까지 한번 살짝 그어줄게요. 그러면 이 문제 뭐냐 했더니 그림이 어때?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란 첫 번째는 이런 모양이 하나가 있었는데 옆에 보니까 이렇게 그림이 세 개가 들어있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 과정 한 번 갈 때마다 계속 개수가 3배씩 증가할 거다라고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간다면 현재 이 과정 어떨 거냐 했는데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냐면 문제에서 6이라고 했어요. 자, 요것만 갖고 풀어봅시다. 그리고 여기는 무게중심이래. 그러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한번 생각해보면 한 점에서 반대쪽 대변에 중점을 연결해줘요. 그러면 요 길이가 3이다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요것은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요것은 3 루트 3. 1대 2대 루트 3. 그러면 상대방이 하는 말, 요 길이는 2대 1. 여기가 2K면 여기가 K니까 아, 요거의 정답이 루트 3이구나 라고 풀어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해당하는 내용을 따라가 보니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요 넓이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A1을 구합시다. A1 구하기. 근데 이 A1을 딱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생긴 넓이를 반쪽을 먼저 구해봅시다. 이렇게 생긴 넓이를 몇 개 구해주면 돼? 하면은 6개 곱해주면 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 거냐 했는데 이게 원의 중심. 그리고 이 부채꼴은 누구 거? 얘 거, 원의 중심. 그러면 여기를 쓱 하고 연결하면 원래 여기가 60도였잖아. 그러면 여기 얼마냐면 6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 넓이 나 구할 수 있겠다. 어떻게? 현재 보여주는 과정처럼 여기까지 보는데 여기는 봐요. 여기 3이 여기까지지 여기까지는 아니야. 잘렸어. 그런데 이게 연결되면은 이게 여기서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기 얼마야? 그러면 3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도 3루트 3이구나. 부채꼴 반지름의 길이가. 그러면 결국 이 값이 뭐야? 라고 한다면 결국 부채꼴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2분의 1에 R제곱, 그쵸? 그 다음에 세타. 2분의 1에 R제곱 3루트 3에 대한 제곱 곱하기 세타에서 삼각형 넓이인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3을 빼주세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하는 순간에 얼마 되겠어요? 2분의 1, 9, 3, 27, 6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루트 3. 3, 2, 6, 3, 9, 27. 그러면 4분의 9파이, 마이너스 2분의 3루트 3. 이게 되겠죠. 그러면 이걸 만약에 통분한다면 4분의 9파이 마이너스 6루트 3이야. 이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거기다가 곱하기 얼마까지요? 6까지 할 거야. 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9파이, 4분의 9파이 마이너스 6루트 3에다가 곱하기 6을 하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맞습니다. 4분의 9파이 마이너스 6루트 3 약분하시면 이게 2가 되면서 2분의 1이 되겠죠. 그리고 요 공통의 3을 뽑아내면요. 3, 3은 9가 되고 3을 뽑아냈으면 여기는 3파이 마이너스 2루트 3이다. 이렇게 해서 초항값을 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뭐 어렵지 않죠? 뭐 전개도 괜찮겠고 공통인수 뽑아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끝내고 났더니 이런 도형이야 라고 하면서 바로 이 끝점을 연결할 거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사실상 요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참고로 하면 이미 벌써 구했어요. 왜냐면 얘가 3루트 3이야 그러면 요 과정에서 여기도 3루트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3루트 3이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냐면 6에서 3루트 3 빼줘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두 번째 공비를 구해주세요. 공비 구하기 라고 한다면 공비란 개수의 비율과 개수 비율과 그 다음에 도형의 공비를 갖고 와야 돼요. 도형 비율 갖고 와 했는데 일단 개수는 한 번 갈 때마다 3배씩 증가할 거예요. 3배씩. 그러면 도형 비율이 뭐야? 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요 길이가 얼마냐면 6이었어요. 그러면 두 번째 도형은 어떻습니까? 라고 한다면 여기는 6-3루트 3이다. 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길이 비율이 6대 6-3루트 3. 즉 1대 여기는 얼마예요? 6분의 6-3루트 3이다. 즉 현재 1대 1-2분의 루트 3이다. 잡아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넓이 비율이 얼마일까? 그러면 넓이는 어떨까? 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1 마이너스에 넓이는 1대 요거의 제곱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에 대한 제곱입니다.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이 값은 1 플러스 4분의 3, 1 플러스 4분의 3 2ab 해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즉 4분의 7, 4분의 7 마이너스 루트 3. 요게 바로 넓이의 공비가 되겠죠. 다시 한번 전개해주면 1 플러스 4분의 3 2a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4분의 7에서 빼주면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것이 바로 4분의 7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전체 공비는 4분의 21, 3, 7에 21 마이너스 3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등비급수가 얼마냐라고 한다면 바로 1 마이너스에 4분의 21 마이너스 3 루트 3 분의 처음 등장하는 수, 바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현재 선생님이 이렇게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나머지 산수 과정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문제 풀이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이 산수 실수가 있으면 그 점은 조금 양해의 말씀을 좀 구할게요. 현재 문제 풀이하는 과정은 전혀 빈틈없이 완벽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6번 문제를 볼 텐데, 우리는 이제 분열형이 뭔가를 배우는 과정이죠. 6번 문제를 보시면 현재 그림과 같이 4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어요. 아, 4구나. 근데 원의 중심을 C라고 하고요. AC의 중점과 BC의 중점을 각각 DP라고 하자. 자, 현재 요것을, 그러면 현재 길이가 4짜리인데 현재 BC의 중점을 P, 그 다음에 CD 중점을 D라고 잡아달라는 얘기예요. 자, 설명해주는 과정 봤고요. 그 다음에 AC의 수직 이등분선과 BC의 수직 이등분선 중에서 원의 반원과 만난 점 각각 EQ라고 하고요. DE를 한 변으로 하고, 원 O와 A에서 만나며 DF가 대각선인 정사각형 DEFG를 그리고 쭉 그려달라 설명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현재 이 과정에서 살짝 AB 길이가 지름이 4짜리라 했어요. 그러면 이게 뭔 말이냐 하면 느낌상 이게 1이면 여기도 1일 것 같이 보이거든요. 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 따라가 봐야죠. 요 길이가 얼마냐면 이건 반지름이니까 2가 맞아요. 요 길이 1 맞고요. 요 길이도 1이 맞습니다. 그러면 요거 연결해주면 요 길이는 반지름 2니까 이걸 연결하는 순간 요 값이 보이죠? 아, 1대 2대 여기는 루트 3이구나. 맞아요. 바로 이 길이는 루트 3입니다. 이게 되는 거죠.
이게 정사각형인 거야. 그러면 상대방이 원하는 건 이때 당시의 현재 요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설명돼 있죠. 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위에 첫 번째 도형의 바깥쪽에 이제 원이 두 개 따라붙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 뭐야? 라고 하면 이걸 두 개를 양쪽에 있는 이걸 한 쌍으로 본다면 처음에는 하나, 그 다음에는 두 개, 그 다음엔 네 개 이렇게 따라 붙을 거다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는 A1 구하는 데만 집중하세요. 문제 다 읽을 필요도 없어요. 근데 요거 값을 구하는 과정은 이미 앞에서도 봤던 문제잖아요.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그럼 부채꼴 나오면 중심각도 찾는 거예요. 이 각도. 그러면 여기가 1이고, 그러면 코사인이 2분의 1이면 여기가 바로 3분의 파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A1이라는 것은 뭐야? 라고 한다면 이것은 양쪽에 두 개가 있어. 그 다음에 부채꼴 넓이. 그러면 2분의 1의 R제곱의 세타. 거기서 삼각형 넓이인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2를 뺄 거야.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2 곱하기 요거 약분하면 3분의 2파이네. 여기 하면 마이너스 1이네. 이게 되는 거죠. 즉, 첫 번째 값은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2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어렵지 않죠? 자, 이제 두 번째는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현재 이 공비라는 건 뭐야? 라고 하면 개수의 비율과 개수에 대한 비율과 도형에 대한 비율, 그것이 길이냐 넓이냐 따라올 텐데 일단 개수에 대한 비율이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얘는 곱하기 2로 증가할 거야. 그러면 도형 비율 가져오라는 얘기인데 도형이 이게 바깥쪽에 생긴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럴 때는 현재 앞에 있는 문제를 좀 읽어봐줘. 현재 R1이라 하자 설명돼 있죠? 두 번째는 R1에서 점 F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2분의 1 D1, 밑줄 쫙 그으시면 2분의 1 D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F가 중심이고 2분의 1 D. 그러면 요게 D인데 F를 중심으로 하고 이렇게 하는데 2분의 1 D야 하면은 요것의 절반인 2분의 루트 3으로 할 거다 이 뜻인 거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 원에서는 반지름 길이가 얼마였냐면 2였단 말이에요. 반지름 길이가 얼마짜리였다고? 2. 그럼 여기는 얼마? 2분의 루트 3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도형을 봤더니 첫 번째 원에서는 반지름 길이가 2였다 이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원은 반지름 길이가 2분의 루트 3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길이가 몇 대 몇이야? 2대 2분의 루트 3. 그러면 길이가 1대 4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넓이가 어때? 라고 한다면 넓이는 1대 16분의 3이다. 이게 되는 거죠. 바로 공비를 구했다. 그러면 정답은 1-16분의 3. 그리고 아, 미안. 또 이런 실수할 뻔했어. 여기 16분의 3이잖아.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16분의 3이면 개수의 공비랑 합쳐지니까 얼마 나온다? 바로 8분의 3이 나온다. 선생님이 이게 실수하는 거 봤으면 우리 학생들도 절대 실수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자. 그러면 1-8분의 3, 처음 등장한 수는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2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 위아래 3과 8을 동시에 없앨 수 있는 24를 곱해준다면 24 마이너스 여기는 9. 24 약분하면 3, 3은 9. 그 다음에 24 곱하면 얼마 남죠? 8. 32파이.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는 24 곱해주면 여기는 바로 48이다 할 수 있죠. 24 곱해서 약분하면 8, 4, 32. 여기는 24 곱하면 48. 정리하시면 15분의 32파이 마이너스 48. 이렇게 문제를 풀어줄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하고 맞춰본다면 15분의 32파이 마이너스 얼마 나왔죠? 살짝. 아이고, 여기 루트 3 나왔네. 또 미안해지는데. 그러면 2분의 1 파이. 아, 그렇죠. 살짝 볼게요. 아까 전에 설명했을 때 여기가 얼마였냐면 기본적으로 여기가 2, 여기가 1, 여기가 2죠. 에이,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면 이거 루트 3이죠. 그러면 여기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루트 3인데 선생님이 또 이런 큰 실수를 했네요. 자, 그럼 여기가 2분의 루트 3. 그러면 여기가 바로 루트 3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예. 그러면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여기도 루트 3 잡아주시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24를 곱하시면 여기는 24 루트 3이다. 여기가 바로 24 루트 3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15분의 32파이 마이너스 24 루트 3. 정답 3번이다. 예. 유튜브에다 촬영을 해서 올리려다 보니까 영상을 좀 짧게 찍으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연산 속도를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잔실수가 좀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수열극한 등비급수 도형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기본적인 설정과 문제 푸는 법은 우리 학생들이 완벽하게 잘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거 완벽하게 체화하고 복습해서 익혀나가세요. 그리고 나서 바로 연결해서 워크북에 지금보다 3배수로 많은 문제수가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문제풀이 강훈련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2단원 바로 함수특강 미적분을 푸는 가장 중요한 내용을 수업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